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이썬을 이용하여 학습, 검증, 테스트 데이터 결과 확인하기를 해보겠습니다. 강의 시작하기 앞서 저희가 강의에 사용한 코드 파일을 같이 홈페이지에 올려드릴 건데, 그 홈페이지에 올라간 데이터의 확장자명은 아이피와이엔비입니다. 이거는 주피터 노트북에서 열리는 파일이기 때문에 메모장으로 여시지 마시고 주피터 노트북에서 사용하시는 폴더에 들어가셔서 거기에 붙여넣기를 하시고 주피터 노트북으로 그 파일을 열어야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만 정확하게 제가 만들어 놓은 파일을 확인할 수 있고, 만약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메모장을 열게 되면 사용한 코드를 정확하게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데이터는 앞전 시간에 사용했던 데이터와 동일하게 고강도강 겹치기 레이저 용접부 모델링 데이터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런 후에 라이브러리와 function을 불러줍니다. 여기 제가 지금 선택한 공간까지는 저번 시간에 사용했던 라이브러리와 function입니다. 그 뒤에 model selection과 training test split이라는 function을 불러와 줍니다. 이 function을 통해서 데이터를 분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데이터 불러오기 및 전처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사용할 데이터를 데이터가 있는 경로를 지정을 해주고 X데이터의 범위와 Y데이터의 범위를 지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normalizing을 해줍니다. 그 뒤에 데이터를 split 하겠습니다. 저희가 매트랩에서는 트레이닝 칠십, validation과 테스트를 각각 십오씩 지정을 해서 학습을 했는데요. 여기서도 동일하게 하려면 여기서 training size에 영 점 칠을 작성해 주시고 아래, 아래에 validation과 테스트 데이터에 대해서는 영 점 오씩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Random state라는 것은 데이터를 랜덤하게 섞어주는 방식인데요. 그 방식 중에서 저희는 사십이 번에 데이터를 랜덤하게 섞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 사용할 학습 데이터의 네트워크를 쌓고 동일하게 데이터를 확인해 줍니다. 학습이 다 되었으면 데이터를 확인해 봅니다.
지금 제가 작성한 거는 모든 모든 X 데이터와 Y 데이터를 확인한 건데 저희는 지금 training과 validation, 테스트 데이터로 나눠서 학습을 진행시켰기 때문에 각 데이터별로 어떻게 학습이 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방금 사용한 명령어를 컨트롤 C 하고 컨트롤 V를 해주고요. X 데이터에 대한 이 공간에 training, validation, 테스트 이 중에 확인하고 싶은 데이터의 이름을 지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train이라고 작성을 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 부분을 train으로 바꿔주셔야지 정확하게 데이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용한 train 데이터는 어떤 부분에서 사용을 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테스트 데이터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테스트 데이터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옮기는 방식은 저번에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엑셀에 컨트롤 C, 컨트롤 V 하셔서 데이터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Validation 데이터의 경우 여기에 validation의 full 여기에 validation full spelling을 적는 것이 아니라 브이에이엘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Validation을 모두 작성을 하면 저희가 validation을 full spelling으로 지정을 해서 가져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validation으로 적었을 때는 학습이 불가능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